시월 이십일일 목요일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성남 국제마피아파 출신 박철민 씨가 이재명 대선 후보의 조폭 연루설 근거로 현금 다발 사진을 제보한 가운데 사진 속 돈이 이 지사에게 넘어간 것은 확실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경기도가 내년 이월까지 소돼지 분뇨를 권역 밖으로 이동하는 것을 금지했습니다. 그 이유를 알아봤습니다. 가평군의 하수도 정비 기본계획 부분 변경이 환경부로부터 승인을 받았습니다. 공공하수처리 시설의 용량을 증설하기 위한 하수도 정비 기본계획 변경 의미가 무엇인지 알아봤습니다. 경기도가 다음 달 개통을 앞둔 경기 둘레길 캐릭터 이름 지어주기 공모전을 오늘부터 시작했습니다. 경기도 외곽 열다섯 개 시군을 연결하는 경기도 둘레길 개통을 앞두고 진행되는 사전 홍보 이벤트를 소개합니다. 이상이 오늘 전해드릴 주요 뉴스입니다. 잠시 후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현수입니다. 오늘 첫 소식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 관련 뉴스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 경기지사에게 이십억 원을 전달했다고 폭로한 성남 국제마피아파 출신 박철민 씨가 국민의힘 김용판 의원을 통해 공개했던 현금 뭉치 사진에 대해 더불어민주당이 조작 의혹을 제기하자 반박에 나섰습니다. 박 씨는 어제 장영하 변호사를 통해 공개한 추가 진술서에서 거짓임은 제가 구치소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겠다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면서 박 씨는 사진 속 돈이 이 지사에게 넘어간 것은 확실하다고 주장하며 돈다발 사진은 이 지사에게 건네주기 전에 찍은 것으로 두목 이준석 지시로 이 지사 측근에게 전달한 돈이라며 주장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박 씨의 법률 대리인 장영하 변호사는 어제 자신의 사무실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해당 내용이 담긴 사실 확인서를 추가로 공개했습니다. 장영하 변호사는 기자회견을 하게 된 이유를 크게 두 가지라며 박 씨의 제보와 진술서를 신뢰한다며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어, 이재명 변호사가 이천육 년도에 국제마피아 조폭을 두 명인가 변론한 사실을 있고요. 그 다음에 시장 선거 시에 그 조폭이 선거운동 시에 동행을 했고, 그 다음에 코마트레이드가 성남시 우수 중소기업으로 선정이 됐고, 지어낸 것이라고 보기 어려울 정도로 그 사실 확인서 등이 구체적으로 표현이 되어 있죠.
앞서 지난 십팔 일 경기도 국정감사에서 국민의힘 김용판 의원은 이 후보가 폭력조직 측근들로부터 이십억 원가량을 받았다고 주장하며 근거로 현금 다발 사진과 박 씨의 진술서를 공개했습니다.
김용판 국민의힘 의원이 폭로한 이 지사의 조폭 연루 내용을 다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태호 형님은 당시에 이준석 형님이 불법 도박 사이트로 돈을 큰 돈을 벌었고 이 사실을 알고 이재명 도지사의 스폰이 되어주라고 하였고 이재명 박철민 씨 본인과 친구도 직접 이 지사에게 돈을 전달한 적도 있어 하는데 돈뭉치 사진을 제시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십시오. <laughs> 네. 자, 이게 돈뭉치입니다.
녹음은 상의를 좀 했어요.
그러나 몇 시간 후 제보자 박 씨의 에스엔에스 계정에서 이천십팔 년 십일월 올린 사진과 국감장에서 공개된 것과 같은 사진이 발견되면서 여당은 역공세를 펼쳤습니다. 그러나 장영하 변호사는 여당의 공세를 반박했습니다. 이 사건의 팩트는 사진을 언제 어디에 올린 것이 아니라 당시 이재명 성남시장에게 돈이 전달한 것이 맞다는 것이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사일에 석방이 돼서 그 기간 안에 구속 수감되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참다운 렌트카 영업이사는 명함뿐이었고 실제 소득은 전혀 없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돈이 없어서 부인이었던 강혜성 변호사로부터 받은 신용카드를 사용하기도 했다. 그리고 이것을 페이스북에 이렇게 올린 이유는, 페이스북에 이렇게 올린 이유는 과시욕에서 허세로 올린 것이다.
장영하 변호사는 이어 조폭과 연루된 사람이 도지사를 하고 대통령 후보가 된다는 것은 국민에 대한 모독이라며 이재명 후보의 조폭 연루설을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사람이, 이런 사람이 대한민국 대통령이 된다고 한다면 나라 망신이요, 양식 있는 사람, 생각을 좀 깊게 하는 분들은 충분히 생각할 수 있으라고, 아실 수 있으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한편 조선일보가 오늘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박 씨의 현금 뭉치는 지난 이천십팔 년 사월경 두목 이준석이 서울구치소에서 이 지사에게 주라고 한 돈이라며 그해 유월 경기도지사 선거 전 현금이 필요하다며 이억을 이 지사의 집인 성남시 수내동 금호아파트 벤츠 차량에 박스에 담아 놔뒀고 모자를 쓴 여성이 갖고 가 텔레그램으로 오케이라고 확인까지 했다며 목격자와 관련자 녹취 자료도 갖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박 씨의 이 같은 주장에 대해 이 지사 측은 허무맹랑한 주장에 답변할 가치조차 없다고 밝힌 것으로 조선일보는 보도했습니다.
가평군의 하수도 정비 기본계획 부분 변경이 환경부로부터 승인을 받았습니다. 수도권 정비법과 한강수계법 등 중첩 규제를 받고 있는 가평군에서는 공공하수처리 시설의 용량을 증설한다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심지어 하늘의 별 따기만큼 어렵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이번 환경부의 승인 주요 내용과 의미를 자세하게 알아보기 위해서 가평군청 하수도사업소의 현근식 시설팀장 전화로 모셨습니다. 전화에 나와 계시죠, 팀장님?
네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하수도 정비 기본계획 부분 변경, 이 잘 일반인들께서는 잘 이해가 안 가는 이름이거든요. 이게 어떤 내용입니까?
도시개발에 따라 수반되는 생활하수를 처리하기 위해서는 기반시설인 하수도 시설이 꼭 필요합니다.
그렇죠.
그러기 위해서는 그 사전에 하수도 기본계획을 수립해가지고 그에 따라 사업을 진행하게 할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가평군의 도시개발에 따른 생활하수를 처리하는데 문제점이 없도록 사전 기본계획을 승인을 받았습니다.
네. 우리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가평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강 수계법 여기에 저촉을 받기 때문에 특수한 입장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 하수도 정비가 무엇보다도 중요하고 이것은 단순히 우리 가평군의 문제뿐만 아니고 어, 서울 수도권을 비롯한 이천만 명의 이제 그 젖줄이라고 할 수 있는 북한강을 이제 살리고 또 보호하는 데 의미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이번에 이제 하수도 정비 기본계획 부분 변경이 어떻게 변한 것입니까?
예, 예, 맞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하수도 기본계획을 추진하면서 이제 보니까 저희 가평에서는 저희가 올해 그 하수처리장을 준공을 증설을 완료하는데도 불구하고 들의 개발 욕구나 이런 게 부족함에 따라서 신천 처리장이 기존에 이천육백 톤에서 이천 톤을 더 증설하는 것으로 이제 승인을 받았고요.
네. 네네.
소명 처리장은 그쪽 지역에 그 펜션 등이 많은데 수요가 너무 많아지고 해가지고 뭐 생활하수도 다 처리를 못하는 실정이더라고요.
예. 네네.
그래서 그에 따라 이제 처리장을 증설해가지고 이제 기존 팔십 톤에서 사백사십오 톤으로 약 삼백육십오 톤의 증설을 위한 그 뭐 승인을 받았습니다.
네. 예. 네. 이 처리 용량을 증설하지 못한다면은 결국에 가평군의 그 지역 균형 발전에도 저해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생활하수를 처리하지 못하면 소규모 개발에는 거의 개발이 불가능하다고 봐야 됩니다.
네. 그렇죠. 뭐 아시겠습니다만은 이제 가평에도 지금 한 거의 십여 군데 가까이 아파트가 지금 들어서고 있고, 아, 지금 현재 발표된 것만 보더라도 이 가평 읍내만 해도 한 이천오백여 세대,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설악면 같은 경우에도 천여 세대가 지금 이제 입주를 한 이, 삼 년 뒤면 할 텐데요.
예, 예, 예. 네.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은 이번은 굉장히 그 성과 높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환경부가 협의 과정에서 잘 협조를 안 했을 것 같은데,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예, 이번에 참 어려웠던 게 저희가 이제 신천 처리장이 이제 증설을 올해 완료입니다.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바로 다음 해년도에 그 사업을 요청을 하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난항이 많았고요. 저희가 그래서 어, 군수님도 많이 이렇게 저 뭐야 저 지원을 해주셨고 국회의원실에도 많이 방문하고 유역청이나 환경부 저희가 이게 할 수 있는 다각도로 해가지고 많은 그 요청을 해서 다행히 그 부분을 많이 이게 수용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다행히 승, 기본계획 승인을 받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네. 이것은 좀, 어, 곤란한 질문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우리 저 현근식 팀장께서는 이제 이 업무를 주관하고 계시기 때문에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가평군에서 필요한 그 하수정비 시설에 우리 가평군이 현재 한 몇 퍼센트 정도 만족한다고 보고 계시는지요?
네네. 아, 일반 주민들이요?
그렇죠.
이제 그 지금 이제 현재 아파트도 많이 건설하고 하는데 거기에는 거의 이제 무리 없이 그 생활하수를 처리할 수 있도록 저희가 기반을 마련하였고 이 사업을 추진할 수 있게 되어가지고 주민의 어떤 개발 욕구 이런 거에 대해서는 거의 만족을 시켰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네. 그래요. 이제 신천 지역 그리고 호명 지역 일대가 이제 사, 오 년 후에 완공이 된다면은 앞으로 우리는 어떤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고 평가를 하시는지요?
이제 지금 아파트도 많이 들어오고 이제 무리 없이 생활하수를 미처리 때문에 뭐 개발을 못하든지 이런 개발을 못함에 따라 지역에 이제 낙후되고 이런 것이 없어지면서 상승 효과를 인해서 아마 수도권이나 뭐 또 타 지역의 인구도 많이 유입될 테고 이에 따라 경제 활성화도 되고 좀 주민들이 좀 웃으면서 이렇게 지낼 수 있는 그 도시개발이 좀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가평군의 인구가 뭐 이십 년, 삼십 년 뒤에는 인구 소멸 지역 영순이다, 뭐 이런 얘기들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이런 것들이 자꾸 규제가 좀 해소가 되고 이런 시설들이 증설이 되면서 인구 유입, 지역 발전에, 균형 발전에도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가평군의 하수도 정비 기본계획 부분 변경이 됐다는 점, 어, 현근식 팀장과 함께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경기도가 내년 이월까지 구제역 차단을 위해 소돼지 분뇨를 발생권역 밖으로 이동하는 것을 전면 금지시켰습니다. 다음 달부터 내년 이월 말까지 시행되는 이번 조치는 소돼지 분뇨를 이동하는 과정에서 구제역과 타 권역으로 확산되는 것을 막기 위한 조치라고 경기도는 밝혔습니다. 겨울철 구제역 발생에 선제적 대응이 목적인 이번 조치로 도내 소농가의 생분뇨는 경기 인천 내에서만 이동이 가능합니다. 인접한 타 시도 지역으로의 이동은 철저한 분변 검사를 거쳐 사육, 가축, 임상 검사 결과 이상이 없고 항체 양성률이 기준치 이상인 경우에 한해서만 허용됩니다.
또 돼지 분뇨는 아프리카 돼지열병 확산 차단을 위해 시행 중인 경기 남부와 북부로 나눠 각 권역 내에서만 이동이 허용됩니다. 도내 농가에서는 지난 이천 년 구제역이 처음 발생한 이후 총 아홉 차례의 구제역이 발생해 백구십만 마리의 가축이 살처분됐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천십구 년 안성에서 구제역 두 건이 발생해 이천이백이십삼 마리를 살처분한 바 있습니다. 경기도 외곽 열다섯 개 시군을 연결하는 팔백육십 킬로미터 규모의 걷기 여행길인 경기 둘레길이 다음 달 십오일 전구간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전면 개통에 앞서 오늘부터 다양한 사전 홍보 이벤트를 시작했습니다. 경기도는 오늘부터 오는 이십팔일까지 일주일간 둘레길 캐릭터 공모전도 시작했습니다. 캐릭터 공모전에 참여하려면 둘레길 인스타그램 계정 게시물에 댓글로 참여할 수 있고 둘레길 캐릭터의 성격과 특성을 담은 대표 명칭을 제시하면 됩니다. 다음 달 전구간 개방을 앞둔 경기 둘레길 주변엔 관광 명소 백이십 개소를 형상화한 스탬프를 모바일과 오프라인으로 찍을 수도 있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신 예쁜 그림, 이게 바로 댑싸리라는 것입니다. 연천군이 바로 이 댑싸리로 관광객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연천군은 중면 삼곤리에 있는 임진강 댑싸리 공원 이만 삼천여 평방미터 규모의 이 댑싸리 이만 이천여 그루를 심어서 공원을 조성했습니다. 여름철에는 초록색이고 가을철에는 핑크색으로 변신한 연천군 댑싸리는 추억을 담기 위한 관광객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연천군은 이 핑크빛 댑싸리의 화려한 자태를 볼 수 있는 시기가 바로 지금이라며 댑싸리와 함께 가을 추억에 빠져들 것을 추천한다고 전해왔습니다. 남양주시는 고려대학교와 고대 서울 캠퍼스에서 지역 상생과 상호 협력을 위한 기본 협약을 체결했다고 전해왔습니다. 이번 협약은 조광한 남양주시장이 지난 사월 관내에 있는 고려대학교 농장에서 열린 모내기 행사에 참여해 정진택 총장 등과 간담회를 갖고 상호 협력에 대한 필요성을 논의하면서 추진됐습니다. 이번 기본 협약으로 지역발전과 농생명, 시민교육 분야에서 사업을 구체화하고 지속가능한 행정과 재정적 상호 교류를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포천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포천시 진로직업체험지원센터는 오늘부터 오는 이십사일까지 사일간 청소년들의 진로 설계를 위한 제이 회 포천시 실시간 온라인 진로 페스티벌을 개최한다고 전해왔습니다. 포천시와 포천교육지원청이 주관하고 진로직업체험지원센터가 주최하는 이번 페스티벌은 코로나십구로 플랫폼을 통한 자유로운 진로 탐색의 기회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이번 진로 페스티벌의 주제별 일정은 지금 나가고 있는 화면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시월 이십일일 전해드린 목요일 엔지엔 여덟 시 뉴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